네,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2025년 1월 3일 오후 4시 1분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12월 31일 마지막 방송을 통해서 저는 월봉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한낱 개미들이 웅덩이에 털려나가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한 방향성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점 대비 고점까지 너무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는 사실 조정일 뿐이지 함부로 하락을 예측하기는 쉽지 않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개미들은 다 털려나갔을까요? 아니요. 저는 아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시장은 상승일 거라고 감히 예측해 봅니다. 비트코인 참 많이 올랐죠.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때 가격만 해도요, 불과 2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무려 1억 4천만 원, 7배가 올랐습니다. 이제는 그런 얘기를 한다라고 했죠. 2천만 원으로 돌아간다면 사실 건가요? 물어보면 아마 가격을 알고 계신 분이라면 살 거라고 말을 할 겁니다. 아마 뭐 집을 팔아서라도 사겠죠. 아니면 온갖 영끌을 해서라도요. 그러면 지금 가격에 물어보면 어떤 말이 나올까요? 아마 90%, 아니 50%, 아니 60% 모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히 빚을 내면서 아니면 그 이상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비율이 다르게 나올 겁니다. 저 또한 그걸 모릅니다. 어떻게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를 감히 무조건 올라간다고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보시는 1년 봉이 1, 2, 3, 4, 5, 6, 7 이 만들어지는 7년을 돌파한 상승 삼각수렴의 이 장대가 윗꼬리를 만든 상태로 내려온 게 아니라 이미 완강하게 종가를 마감한 이상 저는 이 앞에 7년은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수렴을 돌파하고 만들어진 2024년의 봉은 2025년이 어떤 봉으로 끝나든 저는 쉽게 그 에너지는 사그라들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큰 봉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비록 굉장히 아래꼬리와 윗꼬리가 원화 시장에선 달렸지만 달러 차트에서는 굉장히 좋은 봉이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알트코인은 저는 cup and handle 패턴이 비트코인에서 이미 컵이 만들어졌고 핸들을 만들어주고 갔다면 알트코인은 늘 그렇듯 비트가 가고 alt가 후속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alt와 비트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을까요? 바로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리플은 그전 바로 영상만 보시더라도 리플 이런 차트는 떨어지는 차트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다른 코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뭐가 되고 있습니까? 스텔라는 리플과 같은 코인이기 때문에 같이 가고 있고요. 이더리움 뭐가 되고 있습니까? 컵이 만들어지고 핸들이 만들어지는 이 단계에서 주봉이 지지를 지키는 한이 있다고 하면 저점이 추세를 깨지지 않는다면 이거보다 한 단계 낮은 흐름을 나올 수 있어도 무조건 사야 하는 구간이라고 저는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 지금부터 주봉의 흐름만 본다고 하면 저는 이거는 완연한 상승장을 가기 위한 alt들의 초입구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또한 폴카닷의 차트를 보시면요. 전형적으로 나오는 봉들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상승장에서만 나오는 바로 삼각수렴 돌파 후에 나오는 이 봉입니다. 이 봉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승장에서 나오는 바로 종가, 저가, 시가, 흐름, 이 봉이 완연한 상승봉으로 나올 때 이런 봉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 나오는 봉은 바로 이렇게 올려치는 봉이 나오는데요. 지금 그 봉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6개월 봉입니다. 자, 방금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원활한 상승장일 때만 나오는 봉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상승장일 때는 뭐를 타고 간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바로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타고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상단이 위치해 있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6개월 불과 7월 1일까지 저가를 터치한다고 하면 83,000, 일봉으로 볼 경우 83,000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여기. 이 자리를 주면 저는 포트폴리오를 쓴다고 하면 현재 기준으로 지금까지 83,000까지 이 구간에서 있어서 비중을 넣는다고 하면 83,000에 가까워질수록 리스크를 높게 가져가는 포트폴리오를 짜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이 시간이 지나서 올라타게끔 하는 겁니다. 그럼 시간을 끌면 됩니다. 과거 상승장에는 뭐라고 했죠? 폴카닷이 알아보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드리는 겁니다. 잘 보시면 그냥 시작했던 시가에서 바로 꽂아 넣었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가격에서 83,000을 주지 않고 갈 가능성까지 두고 있자고 하면 제 애초에 타겟 목표가 얼마였습니까? 얼마였습니까? 저는 14만까지 무조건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여기가 열리는 겁니다. 여기가. 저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4까지는 거의 제 기준상 예측을 높이 사는 곳이 140K이고요. 그 이상까지 제가 잡는다는 건 좀 욕심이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두셔야 할 거는 뭡니까? 시간상으로 7월 1일까지 83,000을 마지막 저점이라 보되 지금 구간을 갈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포트폴리오를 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가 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부터 봉을 쪼개보는 겁니다. 방금 본 게 6개월 봉이었죠. 3개월 봉입니다. 3개월 봉 지금 뭐가 됐습니까? 상승장일 때 뭐라고 했죠? 상단 타고 간다 했죠. 3개월 봉은 탔습니다. 지금 볼린저밴드를 탔죠. 그럼 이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7월까지 여기까지거든요. 올라옵니다. 그럼 봉을 이렇게 만들겠죠.
또 이렇게 만들면서 상단을 타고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럼 이 차트 어떻게 됩니까? 지금 딱 보이시죠? 찍었고요. 여기서 이번 찍었습니다. 여기서 조정했고요. 여기서 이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이제 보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6개월 봉으로 봤을 때 83,000이지만 3개월 봉은 상단을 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6개월 봉은 상단 찍지 않고 그냥 갈 수도 있다. 왜냐면 시간이 상단을 붙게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지금부터 4월까지만 다시 쪼개보더라도 상단 탔고 지금부터 그냥 올려쳐도 아무 문제 없다라고 3개월 봉으로 보인다는 거고요. 그걸 1개월 봉으로 다시 쪼개본다. 지금부터 저점 깨지 않고 최소한 89,300을 깨지 않는 선에서 지금부터 봉을 만들면 계속 위로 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만들어진 거죠. 왜냐하면 일단 여기서부터가 1대1 비율이 나와요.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서 다시 짧게 조정 주고 다시 이렇게 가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상승장 때는요, 조정이 짧게 갑니다. 짧게 짧게 가죠. 하락일 때는요, 이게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조정을 많이 주는데 상승장일 때는 조정을 잘 안 주죠. 그렇기 때문에 봉을 큰 봉을 봤을 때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월봉이죠. 3, 4, 5, 6. 6개월 동안 양봉만 꽂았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 보이시죠? 조정 어떻게 줬어요? 짧게 주죠. 조정을 이렇게 짧게 줍니다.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이것도 만약에 상승으로 계속 가는 패턴이라고 하면 길게 주지 않고 그냥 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미 소모를 굉장히 많이 시켰어요. 이미 위에 매물은 없습니다. 수급의 문제인 거지 위에 매물은 없어요. 비트코인을 이 가격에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없어요. 맞잖아요. 이 가격에 있었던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위에 가격은 누가 갖고 있느냐 말이에요. 위에 호가가 지금 빈 상태예요. 그 얘기는 이 호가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하는 게 오히려 반대로 손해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 올리는 거는 이제는 무한이에요. 무한. 얼마를 올리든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에 갖고 있는 사람이 비트코인 생성되고부터 아무도 없다는 얘기예요. 상승장을 만약에 한다면 저는 큰 봉에서 쪼개봤을 때 상단 이미 탔고 그냥 올라칠 가능성 충분히 지금부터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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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고 지금도 짧게 주고 올려칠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클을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모양새가 나오면요. 비트는 이전 사이클의 최저점과 최고점의 피보나치 확장 레벨 0.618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보시면 0.618에서 저항 맞고 있죠. 보통 618 확장 프랙탈로 보는데 이미 최고점을 찍었다고 보는 관점도 있어요. 분명히 찍었다고 보는 관점도 있지만 저는 관점이 다릅니다. 근거가 없는 얘기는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저는 왜냐면 트럼프가 일단 당선 1월 20일까지 제가 줄기차게 얘기한 게 뭡니까? 트럼프 때문에 시장 절대 떨어지면 사야 구간이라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제자리로 오고 있어요. 비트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대비 지금 얼마 떨어졌어요?
자, 여기서부터 지금 가격 볼게요. 여러분, 8% 떨어졌습니다. 8%가 비트코인 판에서 물린 겁니까? 특히나 대장주를요. 분할만 쳐도 물리지 않아요. 저 여기서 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라고 했고 여기서 사라 했습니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비트코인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비트코인은 사야 하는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와 여기의 구간은 분할로 때려야 하는 구간이지 저점을 잡겠다고 접근하는 관점은 비트코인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분명히 손절을 해야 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손절 구간은 얼마나 했죠? 바로 여기 이 트렌드 라인 자체를 고점을 지나 바뀌었던 이 트렌드 라인을 벗어나는 이 가격은 분명히 손절해야 하는 구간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얼마입니까? 1억 2천, 1억 3천 구간이에요. 이 구간은 떨어지는 게 아니면 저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매수를 해야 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제 고민을 해보셔야겠지만 대신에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모든 코인이 오르지 않을 거다. 메타, 테마, 연도별로 꺾어서 들어가는 애들 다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미국 돈 들어가는 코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접근을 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포트는 아직까지 5대5로 유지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비트코인 5, 알트코인 5. 그리고 알트코인 접근하는 거는 cup and handle 패턴. 이전 영상 딱 나오면 말씀드려요. 그거 같이 보시면 좋고요. 그렇게 유지를 했을 때 지금 구간이 프랙탈 패턴이라고 보면 트럼프 당선까지 아직 1월 20일까지 17일 남아있고요. 이 구간 안에는 조정이 온다? 무조건 사야 하는 구간이고 버틴다고 보고 있고요. 시장은 계속적으로 저는 대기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알고 있어요. 트럼프가 1월 20일 취임한 후부터 이전에 대통령을 해본 경험으로서 저는 정책을 밀어붙이는 데 있어서 어느 누구보다도 과감하고 빠르게 진척을 시킬 거라 봐요. 특히나 코인 쪽 투자자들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낼 가능성 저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메시지 계속적으로 나올 거라 보고 있고, 특히나 ETF 자금에 있어서 활로를 저는 펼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고 빨리 얘기를 하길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전략적 주민자산 차세 가능성 충분하다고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보시면 기존 예정됐던 트럼프는 해당 법안이 실현되기를 바라고 있다. 여러 가지로 이미 메시지를 다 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우호적인 메시지가 나올 때 저는 분명히 시장 더 한번 솟구칠 거라 보고 있고요. 결국 1월 20일까지 트럼프 전에 다시 한번 시장을 잘 살펴보면요. 보이시죠? 이주봉입니다. 여러분. 이주봉. 12월 30일부터 시작됐던 이주봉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불과 월요일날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또 뭘 만들고 있습니까? 여기 자체에도 삼각수렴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1월 6일부터 1월 20일 이때 시작되는 이 봉, 끝나는 이 봉 있죠? 이 봉이 뭘 예측하는 겁니다. 박스권으로 만든다는 걸 예측할 수 있죠. 박스권 뭡니까 여러분? 알트들 주봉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이렇게 연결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단순하게 차트로만 논할 수 없는 코인의 생태계를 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주봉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오르는 애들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주봉들 횡보하기 시작하죠. 1월 20일까지 저는 감히 예측컨대 alt들 펌핑 오고 윗꼬리 달리거나 또 하나는 주봉 지지 지키는 양봉으로 턴하면서 다시 한번 핸들 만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핸들이 다 만들어졌을 때 비트코인 트럼프 취임 이후 메시지 나오면 비트 먼저 가고 alt들 다 만들어진 거 그 다음 쏘는 패턴으로 갈 거라 보고 있고요. 다 쳐다보시면 압니다. 지금 주봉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윗꼬리 달리고 있죠. 윗꼬리 달리는 거 어떤 징조라고 말씀을 드렸죠? 완화되고 있죠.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컵이 만들어지고 있죠. 감히 말씀드리건대 저는 2017년 굉장히 유사한 패턴대로 그대로 가고 있다. 2017년 상승장 대폭발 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핸들 만들어지고 그 다음 한번 눌리고 핸들 만들어지고 눌리고 폭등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지 아니면 그냥 주봉으로 가는지, 그냥 저는 이번 주는 비트코인은 박스권 그리고 알트코인은 핸들이 주봉상으로 보면 눌림 패턴으로 가는지 요거만 보시면 저는 무리 없이 잘 버티고 수익까지 안겨가는 그런 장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실 저점 대비 너무 많이 올랐어요. 조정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죠. 항상 조정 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하지만 상승장은 조정이 짧다는 거. 그래서 저는 지금 포트폴리오를 짠다고 하면 비트와 알트의 5대5 비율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고 있고요. 조정 가능 범위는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alt들은 이번 봉을 큰 봉부터 쪼개 봤을 때 이해가 가시죠? 이걸 이해하시면 범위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 범위 안에서만 트레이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1월 월초 영상 어떻게 트레이딩을 트럼프 전까지 해야 하는지를 조금 가다듬어 봤습니다. 이해가 안 가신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꼭 다뤄드리도록 할 거고요. 한번 이해 안 되시면 몇 번 되감기 하시면 그래도 좀 보이는 눈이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띠띠 빵빵.